다수의 시골 사람들이 저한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농촌에 살 성격 아니다. 농촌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한다. 과연 그럴까요? 그들이 항상 저한테 마음을 곱게 가지고 그릇을 키우라고 하더라고요.
이 공간 속에 영 불편한 게 뭐냐? 이 심성이야. 심성을 키우는 게. 나는 그릇을 그 테두리 안에서 벗어나지를 못해. 원래 그러니 그 집착해지 뭐. 내가 큰 그릇을 왜 안 돼?
이번 영상에서는 그들의 민낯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겪은 시골 사람들의 의식 수준을 보여주는 영상은 중간중간에 있으니 참고하세요. 이제는 농촌 주민의 의식개혁도 필요합니다. 더 이상 넘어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썩어 빠진 시골 문화를 들먹이며 법치를 무너뜨리려는 그들과 과감하게 싸워야 합니다. H마을 사람들이나 관련 사람들이 이제는 우리가 분란을 일으키려고 들어왔다고 합니다. 처음부터 노리고 들어왔다고 합니다. 참 한심하죠. 우리는 항상 일관된 주장과 증거로 대응해왔습니다. 증거의 존재를 모두 알게 된 그들은 도시 사람은 시골 문화를 이해하지 못한다. 시골 사람들과 어울릴 생각조차도 없다고 날뜁니다. 이제는 기만을 넘어 발악까지 하는 상태입니다. 우리는 처음 H마을에 와서 적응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르신들이 도와달라고 하면 단 한 번의 거절도 없이 도와드렸고 어떠한 대가도 바란 적이 없습니다. 감수와 단감 나무 심기, 과수원 조피 작업, 과수원 잡초 및 돌 제거, 나무 동해 예방 작업, 도장지 제거 등 농사일을 많이 도왔습니다.
저 붙인 거 맞지? 얘는 다 떼주고.
할머니를 제 차로 모시러 가는 것도 마다하지 않았고 마을 주민의 사적인 일까지 도왔습니다.
딱 요대로 아닙니다. 요대로 딱 보고 만들거라.
이건 엑셀을
엑셀 아니지?
그냥 그대로 치면 되는 거고.
아, 요대로 딱 만들면 돼. 요 색깔이 요래, 요래, 이래갖고.
근데 이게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아, 막, 월요일까지 하면 된다. 천천히, 뭐, 시간 많이 있다, 이거. 요거 이제 주기 전에, 요대로 칼라를 해가지고 아니기다.
예, 예. 예. 예, 예.
지하 주차장 공사, 요 금액, 요래, 요래, 요것도 요래, 요래, 요래.
예. 예, 예. 예.
어? 요 금액을 수정하는 거는 그만한다, 이거죠.
예, 예.
요 얼마, 요게 390만원.
예.
요런 건 없고. 나도 그래 치거라. 좀 지나주라.
예, 예.
요 세 개만. 일단 요거만, 요대로 지해놔. 그럼 나중에 수정하는 거 내하고 금방 내려서 하면 뭐.
예, 예. 예. 여보세요?
어디 나갔나?
아, 예, 아니, <laughs> 몸살이 걸려가지고.
그랬더나.
예.
그럼 내가 그 매일 연 거, 안 되면 그걸로 좀 능가주면 내가 그 금액, 그것만 조정하면 되잖아, 그죠?
예, 예.
그래서 내가 그거 때문에 내가 전화를 했다. 내가 그 회관 내려가기 전에 잠깐만 내려봐라.
예.
그냥, 교육, 일정 교육, 그냥 안내의 교육 과정 설명. 그냥 꽃보는 차를 그리고, 신품용 나무 심는 거.
여기요. 가구 식재.
심지어 이 마을 집성촌 가문의 문중일도 도왔습니다.
니 그 내나 카톡에다가 우리 마을 요게 제시 수리하면서 그 저 갈아입고 했는 그 나무 그 썩은 거 그거 내가 니한테 보내는 거 요게 그 A4에다가 사진을 좀 떼려고 그래 내 전화를 했다.
네네네네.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 요 인쇄 그 좀 해갖고 요다가 좀 놔놔라.
마을 회관의 컴퓨터 및 프린터 수리, 청소, 밥하기, 설거지도 했습니다.
토너가 되게 빨리 쓰네요.
홀로데
빨간색, 파란색도 있고, 녹색이. 예. 아직을 써도 될 것 같은데.
그거 하면은 뜬다고 나중에 뭐 새끼 어떡합니까?
예.
그러면 가면 되지.
그때 갈면 될 것 같아요. 일전 쓰고. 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마을 회관에 먹을 거 갖다 드려야 된다는 댓글도 몇몇 있었는데요. 당연히 드렸습니다. 과일이나 음료 같은 것도 드렸고 직접 호떡을 만들어 드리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도 작은 도움이라도 받으면 늘 보답했었습니다. 마이스터 본인의 과수원에 있는 무연고 묘지 처리하는 일까지 도왔고 본인의 아파트 집 청소까지 했습니다.
인터넷에
예.
무연고 모지 처리하는 그 업체, 그거 한번
무연고? 이장해도 됩니까, 그러면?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무연고라.
그냥
사람이 있으면 협상을 하지.
모시지도 않고 그냥 버려놓고 가뿐.
버려놓고 뭐 아예.
이렇게 말하면 왜 하냐고 바보냐고 뭐라 하겠죠. 우리는 적어도 시골 문화를 어느 정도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마을 어르신들 따르고 존중하고 한치의 부끄러움 없이 생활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된 이유는 그들이 이런 마음을 짓밟았고 기만하며 사기까지 쳤기 때문입니다. 중간에 화해를 시도했지만 그 또한 기만이었습니다. 이제는 절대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이 영상들은 우리가 사기라는 걸 인식한 후부터 수집한 증거입니다. 즉 이건 극히 일부라는 겁니다. 어차피 저희가 해드린 일 다 이야기해봐야 증거 없으면 그런 적 없다고 하니까 굳이 다 이야기하진 않겠습니다.